네, 제천시 지금 현재 4시 36분 현재. 자, 이태원 코로나 확진자, 이태원 코로나 확진자의 친구가 여기 지금 왔다가 제천에 이틀간 왔다 간 걸로 지금 파악이 돼서 지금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. 지금 동선 파악, 자, 빈대떡집하고 카페, 지금 문자, 보건소에서 문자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. 그 동선 파악 갔다 오신 분들은 빨리 지금 보건소에 연락해서 검사를 받으세요. 지금 내일 정도 돼야 그 검사 채취가 나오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지금 대면 접촉 피하시고, 외국인 그 원어민 교사라든가 젊은 층 이태원 갔다 오신 분들 빨리 연락을 더 주시고, 무증상 감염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 초강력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확진자의 친구, 이태원 확진자의 친구가 제천을 다녀가 이틀 동안 또 다녀갔다고 그래서 확진자의 친구기 때문에 이제 내일 검사 나오면 확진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제천 다녀간 동선이 지금 있습니다. 빨리 연락을 주시고.